내는 거야?
뭐야?
컴퓨터처럼 돌아다니는 거.
이건 총알을 타는 로봇이야.
그게 뭔데?
설명해줄까?
총알을 탔어, 로봇이.
엥?
매우 어려운 게임입니다. 저번 튜토리얼 보세요.
총알탄 로봇 게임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야, 전속이야?
나 튜토리얼 볼래.
튜토리얼 봐야 돼?
음, 봐, 봐, 봐.
나도 볼래.
이거 약간 그런 거 아니야? 그 여러 번 이동해서 뭐 어디 목적지까지 가는 거?
얍, 얍, 얍.
총알탄 로봇은 로봇 네 개를 최소한으로 움직여 목표로 이동시키는 게임입니다.
아, 이거 그거구나.
각각 목표엔 목표와 같은 색의 로봇이 들어가야 합니다.
근데 이거 왜 총알탄이야, 이름이.
하얀색 목표에는 어느 색 로봇이든 들어가도 됩니다. 모든 로봇은 일직선으로 움직이며 벽이나 다른 로봇에 부딪힐 때 멈춥니다.
이거 그 포켓몬스터 해봤어?
아,
장애물에 부딪히기까지가 한 번의 이동 횟수가 됩니다.
포켓몬스터 빙하 있잖아. 그런 느낌이야.
아, <laughs>
목표까지 가는 이동 횟수를 말하기 전까지는 로봇을 이동시킬 수 없습니다.
아, 포켓몬스터 빙하, 와.
생각으로만 퍼즐을 풀어야 하는 것이죠.
개꿀인데, 그거. 개꿀잼인데.
목적지에 도달하는 길을 찾았다고 생각한다면 몇 번 안에 도착했는지 숫자만 채팅창에
아이, 재밌겠다. 이거 머리 써야 돼가지고.
전 이런 게임 좋아해요.
입력합니다.
어, 나, 나 옵션 만지느라 못 보고 있었어.
그러면 일 분 타이머가 실행되고 일 분 동안 다른 플레이어도 자신이 찾은 이동 횟수를 말할 수
뭐였냐?
나도 그거 해봤잖아.
있습니다. 타이머가 끝나면 이동 횟수가 가장 적은 사람부터 말을 움직일 수
포켓몬스터 골드 버전 해봤어?
어.
거기 빙판 이동하는 거.
있습니다.
그거 빙판 이동할 때 일자로 쭉 이동하잖아.
플레이어 십오, 십삼, 십사 순으로 말을 움직일 수 있는 것이죠.
물건 같은 거 앞에 세워놓고 부딪혀서.
자신의 차례일 때 이동시킬 말을 누르고 방향키를 눌러 이동시킵니다.
뭐 어떻게 한 거야?
옵션에서 꼭 적 유닛 선택 사용을 체크하세요.
아, 이게 무조건 일자로만 가.
목표는 열일곱 개가 있으며 모두
그 다음에 벽에
아,
완료했을 때 가장 많이 맞춘 사람이 승리합니다.
부딪히거나 유닛에 부딪히면 멈춰. 무조건 일직선으로만 움직이고. 그래서 저기 동그라미에 들어가야 돼. 노란색이. 노란색이 들어가야 돼. 나, 우리는 언제 들어가? 내 차는 아닌 것 같은데? 한 명은 어디 있어?
이게 우리가 맞추는 거 아니야?
이제 시작했어요.
왜 네 명이지?
뭐가 무슨 색이 뭐가 노란색이 들어가야 되는 거야?
노란색 마린이 노란색 링에 들어가야 돼.
노란색에 노란색이.
노란색 마린이 노란색 링에 들어가면 게임 끝이야.
그래서 누구, 누가 하는 거야, 지금?
뭐야? 뭐 해야 돼?
누가 한 게 아니라 자기가 몇 번 만에 들어갈 수 있는 건지 최소를 치면 돼.
몇 번 만에 들어갈 수 있는지?
어, 몇 번 움직여서 마린을.
스무 번.
가장 적은 사람이 성공하면
아, 그런 식으로 하는 거구나.
그리고 먼저 누른 사람이 맨 처음에 누가 누르면은 일 분 동안 밖에 시간을 안 줘. 노란색 마린이 노란색 링에 들어갈 때 어떤 방법으로 마린만 움직여서 몇 번에 들어갈 수 있어. 모르겠으면 아무거나 쳐도 돼. 그럼 빨리 끝나.
모르겠다, 나도.
아, 잘못했네.
쟈스민 일곱 번 만에 간대.
와, 일곱 번? 해봐라, 야.
아니야, 일곱 번 아니야. 내가 잘못 생각 잘못 봤어.
그럼 왔다 갔다 해.
아, 이거 내가 움직여봐야 되는 거야?
<laughs> 시간을 어, 자기가 답 말해야 돼. 보여주는 거야, 답을.
안 움직이는데? 어떻게 말한 거야?
키보드로 화살표로 다음에.
아, 잘못 봤어, 내가 벽을.
<laughs> 야, 일곱 번 다섯 개 넘었어, 야.
그러니까.
<laughs>
아니, 반대로 갔네.
<laughs> 모욕적입니다.
아, 나도 팔 해가지고 난 안 되는구나.
겜사 몇 번 했어? 여덟 번?
먼저 누른 사람이 되는 거야.
아, 그럼 무조건 적게 불러야 되겠네.
와, 이거 뭐야. 개딱따하다. 와.
맞춘 거구나. 보라색이 저기가 한 거지?
분홍색 아니야?
아, 좀.
이거 빨간 거? 아닌가? 보라색인가, 이거?
보라색, 보라색.
보, 아.
아, 이거 이렇게 하면 안 되는데.
똑같은 말을 하면 먼저 한 사람이 먼저 하고 적은 사람은 적은 사람이 먼저. 앞에 있는 사람이 성공하면 뒤에 있는 사람 못해.
뭐 어떻게 하지?
이미 한 번 했으면
다른 말은 못 움직이지 않나?
움직일 수 있어요, 다. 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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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합동해도 돼요.
다른 말도?
네네. 다 이용해서, 다 이용해서.
아, 늦었다, 씨.
팔 이미 제가 하지 않았어? 엑셀이?
아니야, 참치리가 했어.
팔 했어.
아, 나 이거 잘못 해놨다. 아, 이거 칠만에 할 수 있는데.
그럼 칠로 다시 하면 되잖아. 아, 칠도 누가 입력했네.
안 돼. 입력 한 번밖에 안 돼. 이거, 이거 밑으로 가면 칠인데. 밑으로, 오른쪽, 밑에, 왼, 오른쪽, 밑에, 왼쪽, 위에, 칠.
이게 나온 게 답이 아닐 수도 있어, 근데. 원래.
호호호호, 야.
아, 칠 벌써 얘기했어. 아, 짜증나. <laughs> 나 다른 방법으로 해야 되잖아.
<laughs> 칠 아닐 수도 있어.
아, 쪼, 줄일 수 있는 방법을 찾아야 되네.
하나, 둘, 넷, 다, 여, 일곱.
없나, 방법이?
이거 적은 숫자여야만 그거지?
어, 먼저 해.
먼저 할 수 있어. 그러니까 나보다 낮은 걸 적어야 할 수 있어.
어허.
내가 성공하면 뒤에 있는 거 어차피 못 보여줘.
그래?
왜냐면 최, 최단 거리를 구하는 거기 때문에. 엑셀은 보여주는데 내가 성공하면 고사까지는 안 돼.
<laughs> 육. 아.
야.
아, 미친.
<laughs>
야, 미친.
<laughs>
아야.
방법이 없어, 일곱 번 이게.
좋습니다. 준비 시작합니다.
하...
나 이거 개어렵다, 근데. 야,
어려워서 하는 거지.
머리 쓰는 게 난 너무 힘들어.
<laughs>
아. 여섯 번 만에 어떻게 하냐, 이걸.
쟤 이미 늦은 거 아니야?
당연하지. <laughs> 아홉 번만에 할 수 있어. 바로 가면.
다섯. 어, 뭐야, 여덟 번이야? 아홉 번이 아니라?
아홉 번이야. 어허?
뭐지? 여, 난 아홉 번에서 여덟 번 만에 통과했는데 이게 성공으로 됐네?
아니, 아홉 번이었을걸요?
이걸 아홉 번 만에 한다고?
<laughs> 해보는 것이 어차피 안 되니까.
<laughs>
아, 이게 맞네. 아홉 번. 아, 에.
어차피 열 번도 못해.
열 번이 아니었어? 난 열 번으로 생각하고 있었는데.
열한 번.
니 차례다.
어차피 열한 번이기 때문에.
빨리 해.
<laughs> 무슨
아, 이거 망치고 싶다. 뭔가 막 이렇게 막 내가 움직여서
그거 완전 쓰레기 아니냐?
<clears throat> 뒷사람 틀리게 만들기 막 이런 거 했으면 좋겠다.
힘들다.
참실도 열 번 못하는 거 아니야? 열 번 안에?
못하지.
그냥 쓴 거야.
응? 아.
야, 이거 어떻게 움직여, 근데?
키보드.
클릭하고 화살표, 키보드 화살표 누르면 돼.
그거 두 번 누르면 날아갈 듯.
얘를 일로 빼고.
오호.
오.
야호!
응?
야, 이거 어렵다, 씨.
너무 어려운 거 아님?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음. 아닌데, 이렇게 하면 안 되는데. 응?
쟈스민 첫 도전이야?
나 잘못했는데? 아,
와,
오.
뭐야? 저거 어떻게 해?
개쩐다.
뭐, 뭐야?
아, 이발!
아, 씨발, 야.
늦었다.
나, 나 성공하는 거 못 봤어.
아, 늦었다, 씨.
내가 더 빨랐나?
엑셀, 아, 참칠이가 더 빨랐나 봐.
재미없다. 재미없다. 그만하자.
<laughs> 쟈스민.
노재미다. 치우자, 치우자, 치우자.
쌤이 다 모르겠으면 아무나 입력해야지 빨리 끝나.
그래.
<laughs>
<laughs>
아, 쟈스민 빨리 아무거나 써. 어차피 참치리가 정답 맞출 수밖에 없어.
근데 일, 이 쓰면은 일, 이 해야 되니까.
아, 나, 나 아까 못 봤어. 그거 하는 거. 참, 참치 하는 거 못 봤어.
아니, 보통 걸 적어야죠. <laughs> 같은 거야.
오사해, 빨리. <laughs>
한 번만에.
어, 내 차례니?
어.
아니, 일, 이
어, 하나.
간다.
적으면은 하잖아. <laughs> 삼 이상 적으면 안 해도 되는데.
아,
아, 나 이때까지 한 번 맞췄네. <laughs> 와, 씨, 개빨라, 미친.
아, <laughs> 일.
내가 더 많이 입력했으니까 나 먼저.
아니야, 무슨 소리야.
빨리 쟈스민 입력을 해.
아, 쟈스민 아무거나 빨리 눌러.
오케이.
야, 끄자.
어, 뭐야. 야, 오반데?
뭐야, 왜 누가 됐어?
왜, 왜 제가 먼저야?
내가 더 많이 해서?
에반데?
안 돼.
일 분 타이머 시작하고 해야지.
아, 타이머 시작하고.
아, 쟈스민 아무거나 빨리 써.
나 나갔어.
오, 오보다 빨리 할 수 있는 방법 없나?
사가 더 빠른데?
안 돼.
아, 저러면 되는구나.
어, 이건 좀 빡센 것 같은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덟, 아홉.
<clears throat>
아, 나 모르겠다.
<laughs>
아, 이거 짧게 갈 수 있구나.
오십오는
<laughs>
너무 크면 인정 안 되나 본데.
어, 그런가?
어,
어, 이거 못 바꾸나? 아, 이거 아홉 번 만에 할 수 있는데.
못 바꿔요. 못 바꿉니다.
아, 이거 이렇게, 하- 이렇게 했구나. 아, 이거 아홉 번 만에 할 수 있었는데.
네? 세 번 만에 된다고 이게?
아, 이거 세 번 만에 되네.
어. 안 돼.
네.
이게 어떻게 세 번 만에 되지?
위로. 하나, 둘, 셋.
위로, 왼쪽, 밑으로.
아, 그러네.
어, 어려운데?
엑셀한테 뺏길 뻔했네.
이제 더 많이 치면 내가 될 거야.
아.
<laughs>
야, 더 큰 숫자 얘기하면 내가 됨. <laughs> 참칠이 기습 공격하네.
아직, 아직 모른다.
아,
어!
오.
<laughs> 와, 순간, 순간
오,
안 돼.
깜놀했는 줄 알고.
아, 너 하나 더 줄일 수 있을 것 같기도 해. 까.
아, 아니구나. 아이씨, 헷갈렸네. 아, 네, 끝난 줄 알았네, 씨. 안 되는데.
아, 음.
십일로 끝나? 안 되는데.
음.
저쪽으로 갈 수 있는 방법이 뭐 있지?
아.
아, 아닌데. 안 되고. 어, 잠깐만. 어, 된 거 같은데. 하나, 둘, 셋.
던질 수 없는 거야? 아니지?
음.
저 세기 더 힘들겠다.
아, 안 되는데. 어, 뭐야, 끝났어?
네, 시간 제한.
음.
아, 씨.
오, 야, 이걸 이렇게 세우네.
저걸, 저걸 두 명이나 쓰네.
흰색은 뭐야?
흰색은 아무거나. 아, 그럼 삼이잖아. 아.
<laughs>
오, 육.
그거 아마 오십까지밖에 안 되는 것 같긴 하다.
그런가?
아닌가? 사십사도 안 됐던 것 같은데.
아, 그러네. 오십 하니까 이미 입력하였습니다. 같다.
한 번.
순간이동! 벽뚫기! <laughs>
벽을 넘어?
좋습니다. 준비 시작합니다.
근데 이거 용준자 목소리 써도 돼? 마음대로? 하긴 용준자라면은 아무 말 안 하겠다.
안 돼.
고사 늦었다. 딴 걸 찾아라.
육으로 돼?
안 돼. 어, 육으로 돼. 어, 육으로 어떻게 됐더라? 까먹었어.
될 수도 안 될 수도 있습니다.
난 칠, 칠로 되는데?
아, 되네, 되네.
육인데?
여섯, 육인데, 육?
그냥 보라색만 움직이면 육인데?
아, 그렇게 움직이는 거야. 난 바깥으로 돌아갔어.
좋습니다. 준비 시작합니다.
아, 씨발, 이거 뭐야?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일곱.
어, 왜, 어떻게 여섯, 여섯 번이 나오지? 와, 씨. <laughs>
호호.
준비 시작합니다.
어, 나 저거 빨간색인 줄 알았어, 이때까지. 아, 아니구나.
오, 어렵다.
하나, 둘, 둘, 셋.
요정지옥이다.
아, 이거 안 되네. 그래서 막 안 되네.
야, 나와.
거의 다 끝나감. 기다려보세요. 우리 마지막 라운드네. 마지막 라운드임.
아, 모르겠다.
아, 게임이 끝, 이렇게 게임이 끝나니.
아, 에바잖아. <laughs>
아, 모르겠다. 말 끝내 버려. <laughs>
어! 잠깐만, 몇 번이야? 하나, 둘. 아, 시간이 부족해. 나왔는데. 어, 아, 이거 어디 갔어?
하나, 둘, 셋, 넷, 다,
아, 나 어떻게 했지, 지금?
일곱, 여덟, 아홉. 음.
타이머 끝난다. 오, 사, 삼,
아, 나 이거 찾았는데 지금 다시 까, 까먹었어.
일.
다섯 번에 돼?
아니, 안 돼.
아, 저기서 어디로 갔지?
와, 노란색의 모험인가?
와. <laughs>
그런다. 노란색의 모험 잘 봤습니다.
아호. 아, 내가 뭐, 어떻게 하려고 그랬지? 아, 나야? 아, 큰일 났네. 내가 이거 어떻게 했었지? 네. 내려서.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여기 내려서, 여기 내리고.
아, 열셋이었네. 나 계산 잘못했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와, 씨. 나 계산 잘못했어.
안 된대.
열셋이었네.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이었네. 아.
은반지의 턴. 십오 초 남았어.
나 기억이 안 나. 내가 뚫었는데 기억이 안 나. 아, 짜증나네.
밑에, 오른쪽, 위에, 왼쪽, 위에, 왼쪽, 밑에, 오른쪽, 위에, 오른쪽, 위에, 왼쪽, 밑에.
모욕적입니다.
아, 나 이거 기억이 안 난다. 한 열일곱 번 정도로 내가 성공했었는데
밑에, 오른쪽, 노랑 밑에 오른쪽 하고, 파랑 위에, 왼쪽, 위에, 왼쪽, 밑에, 오른쪽, 위에, 오른쪽, 위에, 오른, 왼쪽, 밑에.
내가 어떻게 하려고 그랬지?
나야, 나야? 아, 나구나.
어.
어. 오.
아, 잠깐만.
아!
아.
<laughs> 망했다.
아.
모욕적입니다.
아, 내가 어떻게 생각했지? 난 저렇게,
나 계산 잘못했어. 나 열세 번이었어.
난 저렇게 안 했었는데.
열, 열하나, 열둘, 맞네, 열세.
나 열넷이었지?
어.
어. 아이씨.
좋습니다.
아, 나는 어떻게 생각했었지?
누가 이겼냐? 차가 이겼네.
난 이거 해봤었으니까.
아, 그래?
옛날에 한번 해봤.